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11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아멘. 오늘은 반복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많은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비슷한 사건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저희들에게 똑같은 메시지를 계속 반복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우리가 보면 우리가 이전에 나누었던 말씀이 동일하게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말씀처럼 여리고성과 아이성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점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모리 다섯 왕은 연합하여서 기브온을 공격함으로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아모리 다섯 왕을 비롯하여 가나안 남부 지역의 왕들과 그 땅들을 이스라엘이 점령을 했다라는 소식을 들은 가나안 북쪽 지역의 왕들이 연합을 하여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동일하게 말씀이 반복됩니다. 우리가 앞서 말씀을 나누었듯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평안할 것만 같고 모든 일이 평탄할 것만 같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말씀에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을 반대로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은혜가 더한 곳에는 죄가 더욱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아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잠시 마음에 평안이 임하고 삶의 안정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죄들이 그것을 가만히 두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서로 죄들이 연합하고 더 큰 세력을 키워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지옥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크면 클수록 우리 안에 육신과 죄는 더욱 강하게 대항하며 우리를 지옥을 살도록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반복이 되니 우리도 똑같은 메시지를 나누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반복하여 말씀하시니 저희도 반복하여 말씀을 나누는 것이 합당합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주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똑같이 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나누는 말씀이 계속 비슷비슷한 말씀을 반복하여 나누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주님의 방법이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방법이니까 똑같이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만, 이 두 가지에 대해서만 계속해서 반복하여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우리에게 반복하여 그렇다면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먼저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은 사랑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의 모든 말씀을 사랑으로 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심판의 말씀일지라도 그것은 사랑입니다. 말씀을 반복하여 해주시는 이유는 첫째는 우리가 말씀을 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의 종이 되어서 죄의 종이 되어서 육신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대로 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똑같은 말씀을 계속해서 해주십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 들은 말씀에 대한 믿음이 우리 마음 안에서 생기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영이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영으로 생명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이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생명으로 채워지게 되고 믿음이 생기니까 그 말씀대로 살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살아지는 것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채워진다는 말 안에는 바꿔서 보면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의 마음은 비워진다라는 의미가 함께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반복된 말씀을 하시는 또 다른 이유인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 안에 있는 세상과 죄와 육신은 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으로 가득한, 죄로 가득한, 육신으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유일한 방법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어둠의 종이 되어 어둠의 말을 듣고 살기 때문에 어둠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말을 듣고 살았습니다. 사단이 그의 마음에 돈에 대한 욕심을 계속해서 말해줍니다. 이 땅에서는 돈이 있어야 된다. 너는 돈을 잘 벌어야 된다. 너는 돈이 많아야 된다. 사단의 이 말을 계속 들은 가룟 유다는 돈에 대한 욕심이 점점 커져서 그의 욕망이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커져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그의 마음에 예수를 팔 생각을 넣어줍니다. 예수를 팔아서 돈을 받아라. 결국 그는 사단의 말을 듣고 예수를 팔아서 자기 사욕을 채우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던 또 다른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이들이 어느 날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영광을 얻으실 때 주님께서 그 영광의 보좌에 저희는 한 명은 오른쪽에 또 한 명은 왼쪽에 앉게 해주세요. 이렇게 주님에게 간구를 합니다. 이들도 예수님과 함께 살았지만 그들은 사단의 말을 듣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이용해서 부귀 영화를 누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이용해서 돈 벌 생각, 예수님을 이용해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생각을 하면서 사는 것. 이것은 예수님을 믿지만 겉으로만 믿는 것이지 실상 사단의 말을 듣고 사는 것입니다. 종교 생활을 하면서 교회는 다니지만 실제적인 삶은 사단의 말을 듣고 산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말씀을 하십니다. 똑같이 사단도 우리의 마음의 말을 합니다. 마음의 말씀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면 우리의 생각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빛의 생각도 있고 어둠의 생각도 있습니다. 빛의 생각을 따라서 사는 것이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삶입니다. 우리는 어둠의 생각이 힘을 얻기 전에 어둠의 생각을 끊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빛의 생각이 강력한 힘이 되도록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둠의 생각을 끊으려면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됩니다. 어둠의 생각을 멈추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됩니다. 그러면 어둠의 생각이 힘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둠의 생각을 자꾸 한다라는 것은 어둠의 말을 계속 듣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둠의 말을 계속 들으면 어둠의 생각을 계속하게 되고 어둠의 생각은 점점 그 힘이 우리 안에서 커지게 되고 결국은 우리를 사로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생각에서, 어둠의 생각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헤매다가 결국은 그 어둠의 생각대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어둠의 생각을 멈추면 어둠의 말을 그만 듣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빛의 생각이 점점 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빛의 생각에 사로잡혀 빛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노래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가만히 앉아서 기도를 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신령한 음성을 듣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목사님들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목사님들은 모르겠지만 제가 하는 이 설교라는 것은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설교는 사람 소리입니다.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의 생각을 전하는 사람 소리가 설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소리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설교 자체는 사람 소리입니다. 사람 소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입니다. 사람 소리는 주님의 말씀의 통로가 될 뿐이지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말씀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입으로 말씀을 노래하면 우리의 영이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입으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우리의 영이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노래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노래하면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말씀을 선포하면 아버지의 마음이 보여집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똑같은 말씀을 반복하여서 노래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똑같은 말씀을 반복하여서 계속해서 선포합니다. 반복의 힘은 우리 주님의 방법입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도 반복하여 말씀을 노래하고 선포하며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